안녕하세요.
결국은 유니트를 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네, 그때 제가
내가 내가 성경
이 일을 한 십오 년간 김항진 대표는 현장에서 보낸 시간이 훨씬 많다는데요.
그러니까 대표라는 직, 직업이, 그러니까 직책이 지금 여기 저희 회사에서는 솔직히 일을 가장 많이 하는 사람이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내가 한 곳에 앉아가지고 직무로 보기에는 교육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해외 출장도 가야 되고, 각각 지점에 생겨나는 사고를 갖다가 처리해야 되고, 그런 일을 갖다가 계속 해야 되다 보니까 직무실이라는 게 오히려 거추장스러워요. 그래서 제 진짜 직무실을 가면 그냥 지금 거의 창고이고요. 예, 저는 계속 돌아다니고 있고요. 이제 요즘에 어, 이제 워크숍도 막
네, 그래서 거의 앉아서 이렇게.
아유,
현장에서의 목소리를 유심히 듣는 건 역시 대표로서 그가 해야 할 일이라 말합니다.
뭔가 뭔가 이렇게, 예, 거기 신문 나왔잖아요.
네네네.
함께 일하는 강사들은 김 대표를 어떻게 생각할까요?
집 구해서 가야 되는 거죠. 저희처럼 기숙사 제공이 아니에요. 대표님은 저희 네, 교육을 중심에서 잡아주고 계시고요. 항상 저희한테 되게 많은 걸 알려주려고 노력을 하세요. 그리고 또 대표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거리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근데 항상 되게 친근하게 해주셔서 네, 어, 되게 그 고충이 있을 때나 이럴 때 많이 조언을 구하는 편입니다. 틈틈이 저희 교육생들, 일기 교육생들 시험 때도 오시고 네, 많이 어, 도와주시려고 하시고 많이 오세요. 네.
대표라는 사람이 물론 뭐 투자도 할 줄 알아야 되고 경영도 해야 되고 돈을 남기고 이윤을 남기고 또 해야 되는데, 저는 이제 생각하는 게 필라테스라는 것은 사람이 사람을 갖다가 지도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재산이에요. 그러니까 저희들한테 와서 공부를 하는 분도 사람이고, 또 그 사람들이 나가가지고 또 가리키는 회원도 사람이고, 그래서 사람을 갖다가 얼마큼 잘, 예, 교육시키고 성장시키냐에 따라서, 예, 이 회사가 잘 되는 거지, 예, 돈을 갖다가 얼마큼 잘 모으냐는 별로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, 와, 되게 성장했으니까 돈이 많겠네요 라고 하는데 거의, 예, 교육에 투자하는 게 더 많습니다.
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라 할 수 있죠.
아우, 에피타이저가
바로 그 소통과 사람 중심의 사고방식을 가진 김항진 대표. 직원들의 의견에 늘 귀를 기울이는데요.
요번에 수고하신 분들 해가지고 모여가지고 밥 먹으려는데요. 예, 보통 밥 먹을 때마다 저희는 가족들이 껴요. 그래서 일석이조죠. 같이 식사하고 회식하고, 어, 그 다음에 술 안 드신 분들이 많아가지고요. 예, 술 안 마시는 회식. 음.
여성 직원이 많은 회사인 만큼 메뉴도 분위기도 김항진 대표 본인 취향과는 사뭇 다른데요. 이런 점만 보더라도 그가 평소에 어떤 사람인지 짐작이 가능합니다.
맛있지?
어, 저희가 불편한 거 있을 때 얘기 드리면 가장 많이 잘 들어주세요.
알았어?
대표님이라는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사들이랑도 직접 얘기 많이 해주시고 되게 유머러스하시고 되게 좋으신 분이세요.
대표님인데 아마 아, 아, 저희 필라테스 회사에서 가장 일을 많이 <laughs> 하시는 분? 네. 네, 저희 회사를 이끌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하시고 계신 것 같고 너무 일이 많아서 가끔은 안타까울 때도 <laughs> 있고.
많은 업무에도 불구하고 함께 일하는 직원들의 말에 귀 기울여준다는 김항진 대표. 그는 가족이 함께하는 건강한 회식 문화도 만들고 있는데요.
맛있지?